자, 93회 전산세무 1급 이론 문제 풀이 시작해 볼게요. 자, 1번부터 갑니다. 1번. 제10기 재무상태표상 자본금은 1억 원, 다음 이익준비금은 없으며 처분 예정일이 지금 2021년 3월 20일이래요. 자, 그러면은 요거 일단 보면서 하나 볼 수 있는 게 아래 보시면은 처분액이 있어요. 그래서 처분액이 지금 이익준비금이 200만 원 있고, 그다음에 현금 배당이 지금 2천만 원 있으시네요. 그러고 지금 200이 있으시죠? 연구인력개발준비금이 지금 200이 2천만 원이 돼요. 일단 이입이라는 말은 저 연구인력개발비 이제 준비금으로 모았던 돈을 목적에 맞게 이제 사용을 다 하고 남은 돈일 수도 있고 뭐 기타 나머지 이유일 수도 있는데, 그렇게 이제 남아있는 돈을 다시 회사가 어떻게 사용할지 주주총회나 이사회 결의를 하기 위해서 다시 이익잉여금으로 바꿔주는 상태를 우리가 임의적립금의 이입액이라 그러시고요. 다음에 이익잉여금의 처분액이라는 거는 이제 이익잉여금을 어떻게 쓰겠습니다 라고 결정하기 위해서 주주총회나 이사회 결의를 해서 어떻게 하겠습니다 라고 이제 결정 지은 거를 이익잉여금 처분액이라 그래요. 그래서 이제 분개를 한번 해보면은 이입이 발생을 하시면은요, 차변에 연구인력개발비 준비금, 연구준비금이라고만 쓸게요. 자, 그리고 대변에 2월 이익잉여금 요렇게 될 거고요. 뭐 이거는 이제 미처분이라고 쓰시면 안 되는 게 저번 연도에서 당년도로 넘어오는 거예요. 되셨죠? 그래서 2월 이익잉여금 다음 연도로 넘겼을 때 이걸 어떻게 쓰겠습니다 라고 이제 적는 걸로 이제 회계처리를 내주셔야 되고요. 다음 그러고 아래 내려오시게 되면은 이익잉여금 처분액 같은 경우는요, 요렇게 2월 이익잉여금 들어오는 것까지 묶어서 같이 이제 처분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처분을 하시면 2월 이익잉여금이 차변으로 오시고요. 그러고 이익준비금 같은 경우는 대변에 이렇게 될 거고요. 자, 그러고 나머지가 현금 배당이신데 결의만 했죠. 주기로 지급하시기로 이제 한 게 아니라, 그래서 미지급 배당금 하셔가지고 이렇게 오고요. 미지급 배당금 같은 경우는 부채고요. 정확히 유동부채. 다음에 이익준비금 같은 경우는 자본이에요. 되셨죠? 그래서 3번 3월 20일에 현금 배당과 관련된 회계 처리를 해야 된다. 오케이, 맞고요. 요게 현금 배당과 관련된 회계 처리시고요. 다음 1번서부터 갈게요. 1번 2020년도 손익계산서 당기순이익은이라고 적혀 있으시죠? 그래서 20년에 당기순이익은 4천만 원입니다 라고 적혀 있으시죠? 맞고요.
다음 그리고 2020년에 전기오류 수정사항이 발생했으며 발생했죠? 자, 그리고 중대한 오류에 해당한다. 이 오류는 두 가지가 있거든요. 중요하지 않은 오류가 있고 다음에 중요한 오류가 있어요. 그래서 중요하지 않은 오류 같은 경우는 영업 외 손익으로 처리를 하고요. 중요한 오류 같은 경우는 이익잉여금에 반영하셔서 자본으로 처리를 해요. 되셨죠? 그러고 이제 조금 더 얘기를 해보게 되면은 아이고, 포인트가 커졌네요. 자, 중요하지 않은 오류 같은 경우는 전진법으로 처리를 하시고요. 이제 재무상태표에, 재무제표에 이제 반영을 하실 때 올해 거 반영하고 다음 연도 거 반영하고 이런 식으로 이전 거는 손대지 않고 이렇게 처리하시는 게 전진법이시고요. 다음에 중요한 오류 같은 경우는, 그러고 중요한 오류는 이제 이익잉여금이신데 요거는 이제 소급법으로 처리를 해요. 그래서 소급법이라는 말은 올해 재무제표에서 이제 만약에 오류가 중요한 오류가 발견되시면은 올해 것만 처리하시는 게 아니라 이전 재무제표에도 이전 재무제표 반영하셔가지고 기초잉여금서부터 바꿔주셔서 다 올해 거 다시 적용하고 다음 연도 거 적용하고 이렇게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전진법은 올해, 내년, 소급법은 이전, 올해, 내년입니다. 그래서 이익잉여금에 반영되어 있는 거 보고서 아, 이건 중요한 오류구나 라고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다음 그리고 2번 같은 경우는 이익준비금은 200만원 임의적립금에 해당한다 라고 적혀 있으시게 되는데 요건 일단 틀린 말이시거든요. 잠깐 제 깜지를 보면은 임의적립금에 들어가시는 거는요, 크게 이제 6가지가 있으실 수 있어요. 요렇게 되셨죠? 그리고 이익준비금 같은 경우는 법정적립금이에요. 그래서 임의적립금에 들어가시는 게 아닙니다. 답안에 가시는 거는 2번이세요. 자, 다음 아래 내려가 볼게요. 자, 2번 갑니다. 2020년 1월 1일 아래 조건으로 사채를 발행하였다. 자, 2020년 12월 31일 장부에서 인식할 사채와 관련된 할인 발행 차금 상각액은 얼마일까요? 자, 상각은 일단 유효이자율법으로 상각을 하시죠. 결산이 되시면은 뭐 현가 얘기해드리고 이러면 좋은데 그러면 지문이 좀 길어질 것 같아서 바로 이제 결산 상각 얘기만 할게요. 결산이 되시면은 유효이자를 계산을 하시고요. 액면이자를 계산하시게 되는데 유효이자는 장부금액에 곱하기 유효이자율에 곱하기 다음에 올해 기간에 대한 기간 월수를 계산을 하셔야 되고요. 다음 그러고 액면이자 같은 경우는 액면금액에 곱하기 액면이자율에 다음에 곱하기 기간이 가요. 그래서 유효이자와 액면이자를 빼시게 되면은 나오시는 게 상각액이에요.
되셨죠? 그래서 이제 좀 채워보게 되면은, 자, 요 발행가액이 처음에 이제 장부금액이시거든요. 그래서 장부금액이 지금 얼마 있으시냐면은 277만 6,183원이고요. 유효이자율은 지금 문제에서 몇 퍼라 그랬냐면 10%라 그랬거든요. 자, 10%. 그러고 기간은 올해 1월에서부터 12월까지 다 사용했죠. 그래서 이제 월할 상각을 할 거예요. 그래서 기간은 12 나누기 12 이렇게 가실 거고요. 액면 금액은 300만원이라고 적혀있죠. 자, 그래서 300만원이시고요. 다음에 액면이자율 같은 경우는 지금 문제에서 7%라고 돼 있거든요. 7%. 마찬가지 기간은 올해 사용하신 게 12 나누기 12 하셔가지고 계산을 하실 거고요. 계산기로 한번 눌러보면은 277만 6,183원 곱하기 0.1만 눌러도 되겠죠. 자, 그래 나오시는 게 27만 7,618원이에요. 그래서 여기 들어가시는 게 27만 7,618원. 그러고 여기는 지금 21만원일 것 같은데 눌러보긴 할게요. 자, 300만원 곱하기 7% 21만원이죠. 그래서 21만원. 그럼 두 개를 빼시게 되면 상각액이 얼마냐면은 27만 7,618원 빼시게 되면은, 자, 마이너스 앞에 떼고 보세요. 자, 67,618원이네요. 그럼 67,618원. 그럼 답안에 가시는 거는 1번이시겠네요. 되셨죠? 그리고 뭐 회계 처리기까지 간단히 해보면은 회계 처리가 요 상태가 되신다면은 차변에 들어가시는 게 할인 발행했으니까 이자 비용 27만 7,618원, 대변에 현금 자, 21만원 현금으로 지급했다고 가정하고 할게요. 지금은 분개는 아니니까. 다음에 대변에 사채 할인 발행 차금 4일차 67,618원 이렇게 가시겠죠. 자, 다음 아래 갑니다. 자, 회계정보의 질적 특성인 목적 적합성과 신뢰성에 대한 설명으로 잘못된 것은, 자, 한 장 넘길게요. 좀 자리가 부족할 것 같으니까. 자, 일단 목적 적합성에 들어가시는 거 아래에다 좀 필기 좀 할게요. 목적 적합성에 들어가시는 거는 첫째, 예측 가치가 있고요. 두 번째, 피드백 가치가 있고요. 세 번째, 적시성이 있어요. 다음, 그리고 신뢰성에 들어가시는 거는 첫 번째 들어가시는 거 검증 가능성. 다음, 그리고 두 번째 들어가시는 거 표현의 충실성. 다음, 그리고 세 번째 들어가시는 거 중립성이 있으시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두 가지를 우리가 질적 특성이라 그래요. 회계정보의 질적 특성이라 그러는데, 질적 특성이라는 거는 쉽게 이제 재무제표를 만드실 때 뭐 이런 재무제표들이 어떻게 이제 활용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보여주시는 거를 말을 하고요. 지문 보시게 되면은 질적 특성 같은 경우는 목적 적합성과 다음에 신뢰성이 있다. 그래서 회계정보가 유용하게 쓰이기 위해서 갖춰야 될 주요 속성. 오케이, 맞고요.
다음 그러고 요 두 가지는요 서로 상충관계를 가져요. 그래서 목적 적합성이 이제 만족이 되시면 신뢰성은 좀 떨어지게 되고요. 반대로 신뢰성이 더 만족이 되신 목적 적합성을 떨어지시거든요. 그게 이제 상충이라 그래요. 상충관계 맞고요. 다음 그러고 동그라미가 조금 크네요. 자, 다음 그러고 4번 보시면은 일반적으로 반기재무제표면 이제 연차재무제표는 아니죠. 1년이 끝나고 작성된 재무제표는 아니에요. 그렇게 작성이 되면은 투자를 하실 때 적시적소의 재무제표가 제시가 되실 수 있으실 거예요. 되셨죠? 1년 동안 기다렸다 재무제표 받는 것보다는 반기 작성되고 나서 이제 받는 게 조금 더 빨리 받아볼 수 있으니까 투자를 하실 땐 조금 더 유리한 측면이 있을 수 있겠지만, 그 정보가 유용한 정보일 수 있겠지만 연차 재무제표에 비해서 신뢰성은 좀 떨어지실 수 있습니다. 되셨죠? 왜냐면은 반기에 이제 반기 순이익이 발생을 했는데 결과적으로 결산 때 이제 당기 순이익을 계산해 보니까 손실일 수 있거든요. 되셨죠? 그래서 신뢰성은 낮습니다. X 아니에요. 낮아요. 되셨죠? 그래서 다방에 가시는 거 4번 맞아요. 목적 적합성은 높지만 신뢰성은 낮다. 오케이, 맞고요. 되셨죠? 자, 다음 3번 갑니다. 3번. 회계정보의 신뢰성은 과거의 의사결정을 확인 또는 수정해줌으로써, 자, 여기 보시면 확인 수정이란 말 나오시죠? 이 확인 수정이라는 거는 피드백 가치를 말해요. 피드백 가치를 이제 확인 가치라고도 부르실 수 있는데, 확인 수정해줌으로써 유사한 미래 의사결정을 도와준다. 피드백 가치는 목적 적합성이죠. 답안에 가시는 거 신뢰성 틀리셨네요. 답안에 가는 거 3번이시고요. 되셨죠? 여기 제가 X 근거는 신뢰성은 만족하지 않는다는 의미에서 X를 꺼버렸는데 답처럼 보였겠네요. 자, 그래서 답안에 가는 거 3번이시고요. 자, 다음 아래 갑니다. 4번 갈게요. 4번. 자, 근로자 퇴직급여 보장법에 따라서 퇴직연금에는 확정급여형과 확정기여형이 있다라고 적혀 있으시죠? 확정급여형 같은 경우는 회사 안에다가 충당부채 설정을 하시고 회사 밖에다가 이제 직원들한테 퇴직금을 줄 통장을 혹은 이제 금융자산을 회사 명의로서 만들어 놓고 나중에 직원이 퇴사하시게 되면은 그거 가지고 이제 지급하시는 게 확정급여형. 다음에 확정기여형이라는 거는 이제 직원 명의 통장에다가 이제 명의자가 누구냐가 이제 중요해요. 회사 명의면 확정급여, 다음에 직원 명의 통장에다가 혹은 직원 명의 금융자산에다가 퇴직금을 이제 입금해 주시게 되면 확정기여형. 그래서 확정급여형 같은 경우는 나중에 미래에 회사 명의 금융자산에 이제 돈이 모아져 있기 때문에 회사가 지급할 의무가 있어요.
되셨죠? 그래서 나중에 이제 충당부채 설정을 하고 이렇게 가시는 거고요. 다음에 확정기여형 같은 경우는 회사가 지급할 의무가 없어요. 사후액이에요. 지급할 의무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처음에 이제 직원명의 금융자산에다가 돈을 불입해주게 되면은 나중에 실제 퇴직금을 지급할 때는 직원이 본인 이제 금융자산에서 돈을 찾아서 이제 퇴직금을 받는 거기 때문에 회사는 지급할 의무가 없습니다. 되셨죠? 그래서 이제 아래 내려오시게 되면은 확정급여형으로 옳지 않은 거래요. 자, 1번 보시면은 퇴직연금의 부담금 200만 원을 납부하면서 라고 적혀 있으시죠. 운용관리 수수료 5만 원을 이라고 적혀 있는데, 요 이제 확정급여형에 대한 금융자산 같은 경우는 회사 명의로서 금융자산을 만들어 놓기 때문에 그거를 관리해 주시는 관리사업자라든가 관리자가 있으시면 그 사람한테 수수료를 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럴 때 이제 분개가 200만 원은 퇴직연금 이제 계좌에 들어갔으니까 금액은 200만 원이실 거고요. 이해되시죠? 요게 200이고요. 그러고 나머지 5만원 부분에 대해서는 수수료 비용으로 800번대 코드예요. 회사 이제 업무 관련이기 때문에 5만원이 잡히실 거예요. 요렇게 되셨죠? 그래서 1번은 차변의 퇴직연금 운용자산이 200만원, 수수료 비용 800번대가 5만원, 대변에 보통예금이 205만원이 됩니다. 그래서 1번 분개가 바로 틀렸고요. 다음 2번 갑니다. 2번 회사가 연금운용 사업자로부터, 제가 방금 이제 퇴직연금 운용자산 같은 경우 이제 금융자산 목적으로서 이제 납입하는 거라고 아까 얘기를 드렸죠. 그러다 보니까 운용을 하시면 운용수입이 붙으실 수 있거든요. 뭐 통장에 이자 수익 붙듯이. 그래서 56만원 같은 경우는 퇴직연금 운용수익이라고 분개하셔도 괜찮고요. 아니시면은 요거 말고도 이제 뭐라고 적으셔도 괜찮냐면은 오와 이자 수익이라고 오실 수도 있어요. 되셨죠? 그래서 수익 계정이 붙은 거 맞습니다. 다음 3번 보고기간 종료일 현재 종업원이 퇴직하면서 라고 적혀 있으시죠? 자, 퇴직 일시금을 수령한다고 가정했네요. 그럼 아직 이제 퇴사는 안 했나 봐요. 보고기간 종료일이니까. 이때 지급하여야 될 퇴직 일시금에 상당하는 금액을, 요게 이제 퇴직급여 추계액이죠. 그래서 결산이 되시게 되면은 퇴직급여 추계액만큼 충당부채로 설정하시죠. 그래서 차변에 퇴직급여, 퇴직급여 충당부채, 요거는 이제 많이 보시는 분개고요. 다음 아래 내려오시면은요. 4번 종업원이 퇴직연금의 수급 요건 중 가입기간 요건을 갖추고 퇴사하였으며 라고 적혀있네요. 그럼 퇴직금 받는다는 얘기예요. 쉽게. 일시금 300만원을 선택하였다 라고 적혀있네요. 그러면 회사 입장에서는 여지껏 모여있던 충당부채를 없애주고요. 이렇게 충당부채 모여있던 걸 없애주고요.
다음 그러고 퇴직연금 운용사업자가, 자, 퇴직연금 가입한 게 있었대요. 그래서 160만원이 이렇게 모여 있었단 얘기시거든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퇴직연금 운용자산은 모여 있었으니까 차변에 있던 거 대변으로 없애주셔야 되고요. 다음에 그 외 나머지 회사가 지급할 140만원을 계좌이체해줬대요. 자, 그러면은 대변에 가시는 건 예금 계정이 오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요렇게 되셨죠? 그래서 4번 맞겠네요. 자, 다음 답안에 가는 거 1번. 다음 마무리 5번 가볼게요. 다음 자료를 보고 장기 용역 제공에 따른 2020년 당기손익을 구하시오 라고 적혀있죠. 요 문제는 푸는 방법이 일단 두 개예요. 그래서 일단 답지 형식대로 한번 풀어보면은 답지에서 일단 문제에서 이익이 전년도에 14만원이 있대요. 그래서 이 14만원은 이제 올해로 봤을 때 만약에 올해 손실이 발생을 한다면 이 14만원조차도 전부 이제 손실에다가 더해줘서 계산을 하시게 되거든요. 그래서 한번 보게 되면은 계약기간 총수익이 지금 도급금액이 120만원이래요. 근데 2019년에 발생하신 원가 비용이 70만원 발생했고 올해 이제 발생한 비용이 50만원이 발생됐고요. 그리고 앞으로 30만원이 더 발생될 거라 예상을 한대요. 그럼 더 하시게 되면 150만원이시죠? 비용이 총. 요렇게. 이해되세요? 근데 받을 수 있는 돈이 지금 120만원밖에 없으니까 총 수익은 120만원이신 건데 여기에 총 비용이 150만원이시니까 보시게 되면 지금 30만원의 손실이 생길 거라 지금 예상을 하실 수가 있죠. 되셨어요? 그래서 손실 30만원에 플러스 전년도에 발생한 이익까지도 전부 이제 손실이 되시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돈을 이제 받을 돈보다 내가 써야 될 돈이 크니까. 그래서 이전 손실까지, 이전 이익 부분까지 14만원까지 더해서 전부 손실은 44만원이구나. 요렇게 이제 간단하게 푸시는 법이 있고요. 근데 요게 이제 다음 연도까지 고려를 해서 뭐 충당부채까지 잡아야 되는 문제가 나오신다면은 요렇게 푸시는 거는 문제 이제 답으로 봤을 때는 다른 문제 유형으로 봤을 때는 조금 이제 좀 그래요. 그래서 일단 답은 4번이신데 요거를 이제 제가 보통 공부하는 방식으로 풀어보면은 2020년에 진행률을 계산을 해볼게요. 진행률 같은 경우는 누적 계약 원가 나누기 총 추정 다음에 계약 원가거든요. 그래서 누적 계약 원가가 지금 얼마가 있으시냐면은 2019년도에 70만 원이 있었고요.
다음에 플러스. 자, 그러고 2020년도에 50만원이 있었어요. 되셨죠? 그래서 당기 발생 원가, 이전 발생 원가 더하시게 되면 누적 계약 원가겠죠. 자, 그래서 120만원이시고요. 총 추정 계약 원가는 아까 봐드렸죠. 150만원이었죠. 그래서 요게 이제 20년에 대한 진행률. 똑같은 방법으로 19년에 대한 진행률을 계산을 해보게 되면은 19년도의 진행률은 70만원에 당기 발생한 원가가 70만원이었으니까, 그리고 총 발생할 거라 예상되는 원가는 요만큼 100만원이겠죠. 그래서 100만원. 그럼 여기는 진행률이 70%. 다음에 아래 거는 계산을 한번 해볼까요? 자, 70만원에 50만원 더하고 나누기 150만원으로 나누시게 되면 80%네요. 자, 그래서 80% 이렇게 가시겠죠. 자, 그러면 지금 두 개에 대한 차이가 10% 차이가 나시죠? 자, 그래서 올해 2020년도에 공사수익은, 한 번 더, 장기 용역 제공 같은 경우 용역의 공급은 대표적으로 이제 건설업자가 주로 이제 해당이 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공사수익이라고 그냥 바로 쓸게요. 용역수익이라 쓸까요? 용역수익. 자, 그래서 용역수익은 전체 120만원 중에 자, 10%에 해당하시는 부분이 올해 이제 용역수익이 되시는 거고요. 다음에 올해 용역 원가 같은 경우는 얼마가 지금 들었냐면은 50만원이 들었대요. 당기 이제 발생한 용역 원가는. 그래서 50만원이 들어서 빼시게 되면은 올해 용역 손실 부분은 두 개를 빼시면은 38만원이 나와요. 되셨죠? 그래서 요 38만원에서 앞으로 이제 추정 소요될 원가가 있는데 요것도 결과적으로 그럼 손실이겠죠? 전체적인 이제 내가 받을 수 있는 돈과 내가 총 지출해야 되는 돈 중에 지출하는 돈이 크니까 결과적으로 이 30만 원조차도 손실일 거예요. 근데 앞으로 진행률이 몇 퍼센트가 남았냐면은 전체 건물 같은 게 지어지려면 100% 이제 완성도를 가져야 될 텐데 현재 80%까지 진행이 되셨죠. 그럼 얘는 앞으로 20%의 진행률에 소요될 추정 원가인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예상 손실을 계산을 하시게 되면은 전체 이제 앞으로 사용될 원가가 30만 원이라고 예상이 되는데 전체 100% 중에 지금 현재 80%가 완성이 됐습니다. 해서 앞으로 20% 동안 30만 원이 소요가 될 거예요. 계산을 하시면은 30만 원 곱하기 20%니까 6만 원이시겠죠. 그래서 이 예상 손실 부분을 올해 충당부채로 잡아야 되거든요. 그리고 요 38만 원도 올해 손실이시죠. 두 개를 더하시게 되면은 올해 손실인 44만 원이 됩니다. 되셨죠? 그래서 이게 결국 예상 손실은 이렇게 계산을 하시면 충당부채로서 설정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 충당부채 설정하신 거는 사후에 환입되실 수도 있어요. 되시죠? 다방에 가시는 게 38만원, 6만원 더해서 44만원. 풀이는 처음 해드린 방법이나 지금 해드린 방법이나 본인이 편한 방법으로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다방에 가시는 거 4번입니다. 재무회계 문제풀이는 여기까지고요. 원가회계 문제풀이 할 때 뵐게요. 자, 수고하셨습니다.